안녕하세요, 아울디자인입니다. 여기는 바로 포항입니다. 포항에 저희가 건물 두 채를 지어가지고 저희 지점을 하나 냈습니다. 이 지점을 운영해 주실 우리 지점장님 소개해 드릴게요.
안녕하십니까.
소개 한번 해주세요.
예, 아울디자인 포항점을 맡게 된 조창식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저희 회사에서 되게 오랫동안 근무하셨고 이제 포항을 책임질 지점장님이십니다. 사무실도 되게 예쁘게 꾸몄다고 하는데 우리 한번 따라가 볼까요? 여기 1층은 무슨 용도로 만드셨죠?
예, 1층은 저희가 떡카페로 지금 활용할 계획으로 잡고 있습니다.
떡카페.
예.
아, 떡카페다 보니까 배수나 설비 시설을 이렇게 먼저 구축을 하셨구나. 건물 자체는 콘크리트 구조물로 지으셨고, 그리고 2층, 3층은 가정집으로 만드셨다는데 한번 가볼까요, 거기도?
예. 예, 알겠습니다. 올라와 보시죠.
이 도장은 스타코로 하셨죠?
예, 스타코로 모든 걸 전부 다 같은 톤으로 진행했습니다.
네. 네. 아, 천장이 확실히 우리가 이런 삼나무를 되게 좋아하잖아요. 나무결로 돼 있다 보니까 되게 깔끔하고 좋은 것 같아요. 네. 현재 공사 중이라서 굉장히 어수선하긴 한데,
예, 예.
자, 이렇게 라인 조명도 있고 또 이 공간에다가 TV를 매립할 수 있도록 만드신 거죠?
매립하려고 고객님 요청을 해서 TV를 완전 매립하는 형식으로 진행했습니다.
네. 2인치 매립등 같은 경우는 저희가 구매하는 데서 같이 이렇게 해가지고 했고, 주방 공간도 깔끔하게 했네요. 그거 자주 쓰는 거죠? 백조 사각불이랑 수전. 네, 이런 식으로 했고, 아, 깔끔하네요. 2층도 바로 가볼까요?
예, 알겠습니다.
여기가 이제 좀 도어가 안 보이게 가구처럼 보이게끔 해서 만들었는데 2층이네요.
예, 헤드도 예, 맞습니다.
나무 자재는 삼나무로 하셨죠? 삼나무.
예, 삼나무로 진행했습니다.
얘는 삼나무 루바로 했고, 이건 자작나무네요.
루바로 진행. 예.
일부러 간산식으로 만들어가지고 개방감 있게 이렇게 만드신 것 같고, 네.
예, 고객님 특별히 요청을 해주셔서 이렇게 반살도 형식으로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확실히 되게 잘하신 게 여기서 채광을 많이 주신 거.
예.
건물 같은 거에 이 채광을 잘 주는 거에 따라서 단독주택 같은 경우 효과가 확실하거든요. 그 채광을 되게 잘 주신 것 같아요. 자, 이 공간이 진짜 넓네요. 여기는 어떤 용도로 사용하실 거예요?
여기는 이제 가족들과 같이 모여서 식사하시고 저녁을 같이 함께 하기 위한 공간입니다.
<laughs> 아, 그렇구나.
예.
그럼 데크나 이런 걸로 이제 마감하면은 다 깔끔하게 되겠어요.
예.
그리고 또 사무실도 구경시켜 주세요.
아, 예, 알겠습니다.
여기 건물 한 것도 너무 잘하셨고, 아, 포항에서도 저희가 이렇게 깔끔하게 잘하고 있습니다.
네, 들어가 보시죠.
자, 여기가 저희 포항점 사무실인데요.
네.
여기는 디자이너 2명이 이렇게 앉아서 근무할 계획이고요. 그리고 여기서는 문을 열면 샘플실입니다. 샘플실이라서 여기서 모니터 보면서 고객님 상담하는 그런 공간이고, 여기는 타일이나 이런 것들을 진열해 놨어요. 자, 그리고 이렇게 오면은 여기가 점장님실.
예.
여기서 근무를 보실 거고, 여기선 간단하게 회의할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구비를 해놨습니다. 네, 저희 아울디자인 포항점에서는요, 대수선 공사부터 신축 건물까지 다양한 프로젝트들 뿐만이 아니라 디테일한 주거 공간도 열심히 만들 계획입니다. 많은 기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